안녕하세요. 저는 오십이 세 박영희입니다. 어제 요양원 첫 출근했어요. 환자 차트를 받았는데 이름을 보는 순간 손이 떨렸습니다. 김순자, 칠십구 세, 알츠하이머 중기, 제 시어머니였습니다. 스물세 살에 결혼했어요. 미용실 보조로 일하다가 손님으로 온 남자를 만났어요. 민수. 세 번 만나고 프러포즈 받았죠. 스물셋, 아무것도 몰랐어요. 사랑이 뭔지도 결혼이 뭔지도. 결혼식 날 시어머니를 처음 만났어요. 전직 교사였습니다. 인사를 했는데 무시하더라고요. 신혼집은 시댁 이 층이었어요. 시어머니가 결정했죠. 첫날 아침, 새벽 여섯 시 반에 식탁에서 어머니가 소리쳤어요. 시어머니는 제가 끓인 미역국이 짜다며 그릇을 던졌어요. 제 쪽으로. 뜨거운 국이 얼굴에 튀었고 그릇이 이마에 맞았어요. 민수는 옆에서 밥을 먹고 있었어요. 아무 말도 없이. 결혼 삼 개월 차. 친정 엄마가 찾아왔어요. 시어머니가 문을 막았어요. 냄새 난다고. 시골 냄새. 그리고 문을 닫았어요. 엄마 앞에서. 계단에서 엄마가 우는 소리가 들렸어요. 저는 방 안에서 이불을 뒤집어 쓰고 울었어요. 민수한테 말했더니 뭐라고 했게요. 목소리 좀 낮추래요. 엄마 들으면 어떡하냐고. 그날부터 친정 엄마는 시댁에 못 오셨어요. 결혼 일 년 차. 임신했어요. 십이 주 차 되던 날. 시어머니가 김장을 한다고 김치 항아리를 옮기래요. 임신 중이라고 했더니 큰 소리로 말하더라고요. 임신하면 공주냐고. 며느리가 일도 안 하냐고. 이십 킬로그램짜리 김치 항아리를 들었어요. 배가 당기는 게 느껴졌어요. 그날 밤 피가 났어요. 일일구를 불렀죠. 민수는 회식 중이었고요. 병원에서 의사가 말했어요. 유산이라고. 시어머니가 병실까지 찾아와서는 의사한테 말하더라고요. 며느리가 원래 몸이 약하다고. 자기 탓이 아니라고. 민수는 술 냄새 풍기며 왔어요. 미안하다는 말만 하고 의자에 앉아 졸았어요. 저는 혼자 울었어요. 그 후 오 년 동안 임신을 못했어요. 유산 후유증 때문에. 시어머니는 친구들한테 말하고 다녔어요. 며느리가 애를 못 낳는다고. 대학도 못 나왔는데 애도 못 낳으니 답답하다고. 저는 옆에 고개 숙여 있었어요. 결혼 이십오 년 차. 민수 전화기에서 카톡을 봤어요. 여자가 보낸 거였어요.
보고 싶다고 만나자고 하는 문자였어요. 민수가 인정했어요. 육 개월 됐다고. 그러면서 하는 말이 우리 사이가 식은 지 오래됐다고. 시어머니한테 말했더니 웃더라고요. 제가 잘못 살았으니까 그렇다고. 이십오 년 동안 남편 하나 제대로 못 잡았냐고. 이혼해. 위자료는 기대하지 마. 재산 형성에 기여한 게 뭐가 있냐. 이혼 서류에 도장 찍었어요. 위자료 한 푼 못 받았죠. 집을 나올 때 작은 캐리어 하나에 짐을 쌌어요. 이십오 년이 그 안에 다 들어가더라고요. 시어머니가 열쇠 놓고 가래요. 남편 민수는 방에서 나오지도 않았고요. 통장에 백만 원 정도 있었어요. 고시원에서 일 년 넘게 살고 있어요. 편의점 야간 알바하고 식당에서 설거지했어요. 마흔아홉 살에 뭘 할 수 있을까요? 학력도 없고 경력도 없고. 구직난에서 요양보호사 양성과정 광고를 봤어요. 육 개월 공부해서 합격했죠. 시험장에서 옆에 앉은 애가 스물네 살이었어요. 대단하다고 하더라고요. 대단한 게 아니에요. 살려고 발버둥 치는 거예요. 월급 백팔십만 원. 사대보험. 처음으로 제 이름으로 번 돈이었어요. 그리고 어제 요양원 첫 출근 날 환자 차트를 받았어요. 김순자. 병실에 들어갔을 때 시어머니는 저를 못 알아봤어요. 치매 걸려서 이십오 년을 괴롭힌 며느리를 기억도 못해요. 기저귀를 갈아드렸어요. 냄새가 지독했어요. 토할 뻔했죠. 그런데 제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어머니, 괜찮으세요? 습관이었어요. 이십오 년 학습된 행동이었습니다. 점심때 밥을 먹여드렸어요. 시어머니가 갑자기 명료하게 말했어요. 영희야, 미안해. 내가 너무 못됐지. 이십오 년 만에 듣는 사과였어요. 그런데 그 다음 순간 여기가 어디냐고 물었어요. 다시 치매 상태로. 이게 진심인가요? 아니면 헛소리인가요? 알 수가 없었어요. 오늘 원장실에서 연락이 왔어요. 보호자 면회 왔다고. 전 남편 민수와 그의 재혼한 아내였어요. 아이를 안고 있더라고요. 복도에서 마주쳤는데 새댁이 웃으면서 말했어요. 언니 여기서 일하냐고. 고생 많겠다고. 두 사람이 원장실로 갔어요. 소리가 들렸어요. 요양비가 한 달에 삼백만 원이나 나간다면서요? 우리 집에서 모시면 안 될까요?
돈 이야기였어요. 처음부터. 그날 저녁 민수가 저한테 연락했어요. 만나자고. 커피숍에서 만났는데 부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엄마를 집으로 모셔갈 건데 우리 집에 와서 엄마 돌봐달라고. 월급 백오십만 원 준다고. 이십오 년 동안 공짜로 부려먹고 쫓아내놓고선 다시 월 백오십에 고용하겠다는 거예요. 웃었어요. 크게. 미친 것처럼. 싫다고 했어요. 저 월 백팔십 받고 여기서 일할 거라고. 민수가 애 생각해서라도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 애 저랑 상관없다고 했어요. 나왔죠. 민수 뒤에서 소리쳤어요. 정말 매정한 놈이라고, 못돼 먹은 놈이라고. 그날 밤 시어머니 서랍을 정리하다가 일기장을 발견했어요. 이십오 년 전 거였어요. 읽었습니다. 며느리가 끓인 미역국이 맛있었는데 말을 못했다고. 고졸한테 고맙다고 할 수 없었다고. 며느리가 유산했을 때 안쓰러웠는데 위로 못했다고. 민수가 바람 피운 걸 알았는데 며느리 탓을 했다고. 알고 있었어요. 다 알고 있었으면서 한마디도 안 했어요. 그런데 마지막 페이지. 손이 떨렸어요. 사실은 영희 유산도 내 잘못이었다. 일부러 김치 항아리를 들게 했다. 며느리가 임신했다고 편하게 있으면 버릇이 없어진다고 생각했다. 다음 날 영희가 피를 흘렸다. 내 탓인 걸 알았다. 하지만 영희 탓이라고 했다. 민수 바람 피울 때도 내가 그 여자를 인정해 주었다. 영희가 괜히 싫고 밉상이어서 이혼하면 더 좋은 며느리를 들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다. 이십오 년 동안 제 잘못이라고 생각했던 게 전부 시어머니가 만든 거였어요. 유산도 이혼도 다 계획된 거였어요. 다음 날 원장실에서 또 연락이 왔어요. 보호자가 선생님 오시래요. 병실에 갔더니 오늘은 시어머니가 정신이 또렷했어요. 저를 보더니 말했어요. 영희야, 내가 유언장 썼어. 내 재산 다 넣어줄 거야. 민수가 벌떡 일어났어요. 새댁이 울기 시작했죠. 새댁이 소리쳤어요. 언니 양심도 없냐고. 이십오 년 동안 시어머니 모시면서 돈 안 쓴 게 다 투자였냐고. 지금 재산 노리고 착한 척 한 거 아니냐고. 그러더니 제 뺨을 때렸어요. 이 도둑년아 라고 하면서. 민수는 말렸어요. 하지만 진심은 아니었죠. 저보고 엄마가 정신이 온전치 않은데 이런 이야기를 꺼내다니 라고 했으니까요.
김순자가 소리쳤어요. 너희들 나가라고. 방에 저랑 시어머니만 남았어요. 재산 상속 받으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말했어요. 일기장 읽었다고. 제 아기 유산도 어머니가 만든 거였고, 이혼도 어머니가 계획한 거였다고. 이십오 년 동안 제 잘못이라고 생각했는데 다 어머니가 만든 거였다고. 시어머니가 울었어요. 왜 그랬냐고 물었더니 대답했어요. 그냥 미웠대요. 제가 너무 착해서 정이 안 가더래요. 시어머니는 평생 누구한테도 사랑받지 못했대요. 당신도 시어머니한테도 괴롭힘 당했고 남편한테도 무시당했대요. 그런데 저는 괴롭히고 구박해도 행복해 보여대요. 착하게 실이. 그게 싫었대요. 같은 여자로서 정말 정말 질투가 나더래요. 저는 웃었어요. 행복해 보였다고요? 하루하루가 지옥이었는데. 시어머니가 말했어요. 그래도 넌 젊었잖아, 예뻤잖아. 나는 늙었고 추했어. 그래서 저를 괴롭힌 거래요. 저는 일어났어요. 재산은 필요 없다고 했어요. 왜냐고 물으니까 말했어요. 그 재산 받으면 평생 어머니한테 묶인다고. 사람들이 말할 거라고. 그래도 재산 받았잖아. 참을만 했네. 라고. 그리고 어머니는 지금도 저를 이용하는 거라고 했어요. 민수한테 복수하려고. 아들이 미워서 며느리한테 재산 줘서 아들 괴롭히려고. 제가 어머니 복수 도구라고. 이십오 년 전에도 지금도. 시어머니가 물었어요. 그럼 나는 어떻게 사과를 하냐고. 사과 필요 없다고 했어요. 어머니는 어머니 인생 사신 거고 저는 제 인생 살 거라고. 나를 미워하냐고 물으니까 아니라고 했어요. 이제 안 미워한다고. 미워하는 것도 괴롭다고 하네요. 저는 말했어요. 이제는 저 자신을 사랑하는데 힘쓸 거라고. 복도에서 민수를 만났어요. 엄마가 정말 재산을 저한테 주려나 보래요. 받지 말래요. 그건 자기네 돈이래요. 제 팔을 잡더라고요. 제발 받지 말라고. 어린아이를 생각해 달라고 하네요. 뿌리쳤어요. 이십오 년 산 것을 저버릴 때는 아무 미련 없었으면서 지금은 왜 매달리냐고. 이제 와서 돈 때문이겠죠. 제가 말했더니 민수는 아무 말도 못했어요. 이제 연락하지 말라고 했어요. 우린 남남이라고. 그날 밤 새댁한테 전화가 왔어요. 제발 재산 받지 말라고. 제가 매달 오십만 원씩 십 년 동안 줄 테니까.
육천만 원이라고. 삼십억 받을 사람한테 육천만 원 주면서 포기하라는 거예요. 새댁이 소리쳤어요. 언니 양심상 그 돈 받으면 안 된다고. 그건 도둑질이라고. 끊었어요. 문자가 왔어요. 우리 고소할 거예요. 노인 학대로. 언니가 시어머니 꼬드긴 거잖아요. 또 왔어요. 언니 정말 양심 없네요. 남의 가족 망가뜨리고. 또, 우리 애는요? 죄 없는 아기는요? 핸드폰을 껐어요. 몇 개월 후, 시어머니 상태가 더 나빠졌어요. 의사가 심각하다고 보호자 오라고 하네요. 민수한테 연락했더니 주말에 온대요. 아기 예방접종 받아야 하는 날이래요. 뒤에서 새댁 목소리가 들렸어요. 여보, 토요일은 아기용품 사러 가기로 했잖아요. 그럼 다음 주에 라고 하더라고요. 엄마가 죽어가는데 아기용품 사러 간다고. 그날 밤 제가 혼자 시어머니를 돌봤어요. 야간 근무 아니었지만 남아있었어요. 시어머니가 희미하게 눈을 떴어요. 고맙다고 했어요. 제가 여기 있어줘서. 민수는 못 온다고 했더니 그래, 역시 라고 웃더라고요. 쓸쓸하게. 진짜 마지막 부탁이라며 재산 받으라고 했어요. 싫다고 했어요. 어머니한테 받은 게 이미 너무 많다고. 뭘 받았냐고 하니까 대답했어요. 상처요. 이십오 년치. 그리고 그 상처 덕분에 저는 강해졌다고. 이십오 년 동안 지옥을 견뎠으니 이제 뭐든 할 수 있다고. 재산은 필요 없다고. 이미 받았다고. 시어머니가 마지막으로 말했어요. 영희야, 미안해. 정말로. 미안해. 그리고 눈을 감았어요. 장례식 날, 민수가 상주로 앉아 있었어요. 새댁은 아이를 안고 울고 있었고요. 문상객들이 말했어요. 효자네요. 눈물이 저렇게 많아. 민수는 울고 있었어요. 진짜로. 하지만 손에는 변호사 전화번호가 적힌 메모지를 쥐고 있었어요. 문상을 갔어요. 절을 했어요. 민수가 속삭였어요. 엄마 유언장대로 정말 너한테 다 준대. 변호사 연락 오면 받지 마. 새댁이 다가와서 무릎을 꿇었어요. 아이를 안고 제발 포기해달라고. 우리 애 생각해서라도. 사람들이 쳐다봤어요. 수군거렸죠. 저 사람이 전 며느리라네. 재산 다 받는데. 참 뻔뻔하네. 새댁을 일으켰어요. 걱정 말라고 했어요. 안 받을 거니까. 일주일 후 변호사 사무실에서 연락이 왔어요. 유언장에 따르면 전 재산이 저한테 온대요. 현금 오억, 부동산 삼십억. 포기하겠다고 했어요. 전부 민수한테 넘겨달라고. 변호사가 확실하냐고 물었어요. 확실하다고 했어요. 끊고 웃었어요. 허탈하게. 삼십오억. 이십오 년치 값이 삼십오억이래요. 한 달 후 민수한테 문자가 왔어요. 정말 고맙다고. 덕분에 집 샀다고. 아기 방도 만들었다고. 새댁한테도 왔어요. 언니 사랑한다고. 은혜 평생 잊지 않겠다고. 그리고 한 달 후 연락이 끊겼어요. 완전히. 은혜는 한 달이었나 봐요. 요양원으로 돌아왔어요. 새로운 환자 차트를 받았어요. 낯선 이름이었어요. 환자분이 저한테 물었어요. 나이가 어떻게 되냐고. 오십이 세라고 했더니 우리 딸뻘이네. 고생이 많아요. 라고 하더라고요. 눈물이 날 뻔했어요. 이십칠 년 만에 들어보는 말이었거든요. 고생이 많아요. 그날 밤 집에 돌아와 거울을 봤어요. 오십이 세 박영희. 주름지고 지치고 늙은 얼굴. 하지만 처음으로 예뻐 보였어요. 왜냐하면 이제 이 얼굴이 진짜 제 얼굴이니까요. 누군가의 며느리가 아니라, 누군가의 아내가 아니라, 그냥 박영희. 미녀와 야수 이야기 아시죠? 야수가 미녀의 사랑으로 왕자가 된다는 거짓말이에요. 진짜는요, 야수는 끝까지 야수였어요. 변한 건 미녀였어요. 미녀가 깨달은 거예요. 왕자를 기다릴 필요가 없다는 걸. 저는 시어머니를 용서한 게 아니에요. 그냥 놓아준 거예요. 이십오 년 동안 저를 묶어놨던 그 사슬을. 그리고 삼십오억도 놓아줬어요. 사람들은 말해요. 바보 같다고. 삼십오억을 차버리다니. 맞아요. 바보 같죠. 하지만 진짜 바보는요. 삼십오억 받고 평생 그래도 돈 받았잖아 하면서 사는 거예요. 오십이 세 박영희 요양보호사 월급 백팔십만 원. 남들이 보기엔 초라하죠. 하지만 처음으로 자랑스러워요. 왜냐하면 이건 제가 선택한 삶이니까요. 누가 시켜서도 아니고 돈 때문도 아니고 제 이름으로, 제 선택으로 사는 인생이니까요. 어제 새로운 환자분이 물었어요. 결혼은 했냐고.
했었다고 했더니 외롭지 않냐고 물으시더라고요. 웃었어요. 아니요, 처음으로 외롭지 않아요. 저랑 같이 있으니까요. 환자분이 웃었어요. 선생님 멋있으세요. 오십이 년 살아서 처음 들어본 말이었어요. 멋있다고. 저는 내일 또 출근합니다. 또 누군가를 돌볼 거예요. 기저귀 갈아주고 밥 먹여주고 손 잡아주고 월급 백팔십만 원 받으면서. 그리고요, 행복할 거예요. 왜냐하면요, 이제 저는 자유니까요. 시어머니한테도 남편한테도 돈한테도 묶이지 않는 진짜 자유. 오십이 세 박영희. 오늘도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살아있다는 게 기쁩니다. 고맙습니다.